아니 왜 산속에서 갑자기 개가 막 짖어? 뭐야 저거? 왜 넌 산속에 있냐? 아니 산속에서 갑자기 뭐 개가 막 저렇게 짖어대네요. 내 여기를 수십 번 들어와도 개가 없었는데. 머리 저기에 뭐 올무에 걸려있나? 왜 그러지? 이상하네. 움직이지도 않고 또 그 자리에 그대로 그러고 그러고 있습니다. 진수! 진순! 희한한 일이네요. 거기에 뭐 걸려 있는가? 누가 오소리 잡으려고 올무를 놔놨나? 한번 가봐야 되겠습니다. 저쪽에.